네, 안녕하세요. 심선민 작가입니다. 오늘도 우리 김현전 선생님하고 같이 책놀이 수업을 진행해 볼 텐데요. 오늘 소개할 책은 너무 유명한 책이죠.
네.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라는 그림책입니다.
네네.
이 그림책은 사실은 어른들도 그렇고 좋아하지 않는 아이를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너무 재밌고, 이 이제 두더지가 어느 날 이제 그 밖을 딱 나왔는데 누군가 똥을 쌌잖아요.
음.
그래서 그 똥의 범인을 찾아가는 과정이고, 그 과정에서 정말 다양한 동물들의 똥이 등장하잖아요.
네.
<laughs> 아이들이 그거를 보고 너무너무 좋아해요.
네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동물들의 똥을 한번 <laughs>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어른들이 생각하기엔 조금 좀 이상한 행동 아니야?
네네.
약간 그럴 수 있는데, 그쵸?
저 처음에 그랬어요. <laughs> 맞아요.
근데 막상 아이들하고 해보잖아요. 그럼 아이들이 너무너무 재미있어 하고요.
음.
굉장히 좀 특별한 좀 경험으로 기억을 해요. 대신에 좀 주의할 점은, 이게 이제 우리 초코 과자랑 요플레를 가지고 만드는데, 우리가 먹는 거 갖고 좀 장난친다는 그런 개념은 아니라 한번 이렇게 해보는 개념이라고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간혹가다 이러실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굉장히 좀 엄격해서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돼, 이런 아이들은 굉장히 좀 약간 엄마한테 혼났었는데 이렇게 해도 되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측면을 좀 아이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때 우리 참여했던 선생님 중에서는 똥스킨 라빈스, 그 배스킨 라빈스 통에다가 <laughs> 이거를 만들어서 그 아이스크림을처럼 이렇게 만들었던 그런 분들도 계셨거든요.
네네. 아,
근데 굉장히 아이디어가 넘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 여기 등장하는 동물들의 똥을 한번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 우리 초코 과자하고 요플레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네.
얘도 해놓은 거예요?
팥통 아니에요?
똥새똥. 가위로 자르면 되는 거? 어른들이 보기엔 좀 더러운데 <laughs> 애들은
근데 굉장한 <laughs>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 더 만들자고 막 이렇게 울었던 애들이 있어요. 팥통 이게 조금밖에 없어서 잘 만들어야겠네요.
애들이 이때 되게 <laughs> 재밌어하잖아.
한스똥이에요, 한스똥.
<laughs> 짤 때 되게 재밌어해.
네. 비주얼이 별로죠?
그런 다음에 토끼똥.
네.
근데 우리 이걸 수업했을 때 진짜 이술적으로 <laughs> 선생님이 있었잖아.
어우, 재능을 발견하신 분이 계세요.
그다음에 염소.
정신 저는데. 손을 묽게 가야 돼요.
부드럽게.
더 묽게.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 활동은 사실 어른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지저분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이들하고 한번 해보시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활동이거든요.
너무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한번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게 뭐 단순하게 우리가 먹는 거 갖고 장난친다 이런 개념보다도 한번 여기에 나와 있는 똥들을 <laughs> 표현해 봄으로써 우리가 똥이라는 게 물론 더럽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은.
엄청 중요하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아이들하고 얘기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이들하고 해보면 어른들이 뭘 느끼냐면요, 아이들은 확실히 편견이 없어요.
네.
그래서 어른들은 요거 하면 더럽다, 뭔가 막 뭔가 찝찝하고 이러는데 아이들은 이거 먹거든요. 사실 먹어도 상관없잖아요. 이게 다 먹는 음식으로만 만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른들에 비해서 역시 아이들은 좀 편견이 없구나라는 것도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